네, 저는 어제 시간에서 줌인터넷을 들고 넘어왔고요. 어제 나스닥 시장이 좋았는데도 갭이 거의 안 뜨는 거 봐서는 오늘 줌인터넷
장.
좋아 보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절반 매도 걸고요.
주문 접수 완료.
윈하이텍은 시장가 매도 걸어놨는데 지금 체결됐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 거의 제 본전가에서 시작하네요.
매도 주문.
자, 여기서 바로 치고 올라가면 봐줄만 하거든요. 아, 못 가죠. 일단 큰 물량 매도 나오고, 지금 어제 시간의 가격으로 보면은 6,740원 정도까지는 봐줄만 하거든요. 일단 6,740원 안 깨지고 있고요.
주문 접수 완료.
일단 취소하고 조금 지켜보면서 바로 대응하겠습니다. 삼천리 일단 매도를 걸어놔야 될 것 같고요. 이거는 시장가로 쓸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7,500원에 15주 매도하고요.
주문 접수 완료.
나머지 16주는 8,000원에 매도 걸어 놓을게요. 이거는 계속 두고 팔릴 때까지 두고 보겠습니다. 뉴파가 갭이 좀 떠서 일단 좋아 보이고요. 자, 이제 줌인터넷이 이번에는 좀 시가를 뚫어줘야 되거든요. 3분봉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 분위기 봐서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절반의 절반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6,770원에 매도했고요. 나머지 물량 6,760원에 매도하겠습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줌인터넷 정리했습니다. 삼천리 좀 기다려 볼게요. 코세스도 좋아 보이는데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삼천리가 정리됐습니다. 여러분. 이 맛에 삼천리 매매를 하거든요. 시장가로 한번 쓸어 갔죠. 저는 10만 6천원에 30주 한번 매수 걸어 볼게요.
주문 접수 완료.
두고 보겠습니다. 네, 장 마감 됐고요. 저는 오늘 이렇게 마감했습니다. 어제 들고 온 줌인터넷 시간에서 들고 온 거, 이거는 나스닥이 상승이 꽤 나왔음에도 갭이 안 떠가지고 빠르게 정리하는 쪽으로 해서 한 본전 정도에 나왔고요. 그리고 오늘 수익의 1등 공신은 또 삼천리죠. 이거 매도 걸어놓은 거 팔리고 다시 잡아서 본전에 팔고 뭐 여기서 약간 더 챙기고 해가지고 이렇게 마감됐고요. 오늘의 또 오늘 수익보다 더 기분 좋은 게 뉴파워프라즈마가 최근 들어서 가장 큰 상승이 나왔다는 거, 6.5%. 이게 보니까 외국인 주도하에 프로그램 주도하에 이렇게 올라오긴 했거든요. 그래서 세력이 올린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다시 제자리로 갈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차트가 좋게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고생하셨고요. 계속 이 좋은 시장이 유지되면 좋겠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